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인생에 귀인이 다가오게 만드는 최고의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귀인은 우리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어떤 순간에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길을 비춰주는 등불이 되어주고 여러분의 노력에 날개를 달아줄 수 있는 분들이죠. 그런데 이런 귀인을 만나는 게 우연일까요? 아니면 준비된 사람에게만 찾아오는 걸까요? 여러분은 혹시 귀인이란 단어를 들으면 어떤 사람이 떠오르나요? 과거에 여러분에게 큰 도움을 주었거나 지금까지도 함께하며 인생의 조언자가 되어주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여러분과 연결되었을까요? 오늘은 바로 그 연결의 비밀, 귀인을 여러분의 삶으로 이끌어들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도 귀인을 만날 준비가 되셨을 거예요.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1점 귀인을 부르는 핵심 원칙, 진정성. 진정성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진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든 진심으로 임한다면 그것이 주변 사람들에게 전달됩니다. 진정성을 보이기 위해 여러분이 해야 할 것은 간단합니다. 자신의 가치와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에 맞는 행동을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도우려는 진심을 가졌다면 그 행동은 말뿐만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작은 도움부터 시작해보세요. 누군가 힘든 상황에 처했을 때 조언을 주거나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점 준비된 자가 귀인을 만난다. 귀인은 우연히 다가오는 것 같지만 사실 여러분이 얼마나 준비되어 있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여러분의 실력을 쌓고 열정적으로 노력하고 스스로를 발전시켜야 합니다. 그럼 귀인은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노력에 끌리게 됩니다. 여러분의 전문성을 강화하세요. 어떤 분야든 여러분이 꾸준히 노력해서 전문성을 갖추면 그 자체로 귀인을 끌어들이는 힘이 됩니다. 자신의 열정을 보여주는데 두려워하지 마세요. 귀인은 종종 여러분의 열정을 보고 마음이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다면 SNS나 블로그에 기록을 남겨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하세요. 3. 감사의 마음을 가져라. 귀인은 감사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여러분 주변의 작은 도움이라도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세요. 고마운 마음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이는 귀인을 끌어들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감사는 단순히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을 도와준 사람에게 작은 선물이나 편지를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동료가 프로젝트를 도와줬다면 커피 한 잔을 선물하며 고맙다는 말을 전하세요. 4. 커뮤니티와 연결되기. 여러분이 속한 사회적 네트워크는 귀인을 만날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다양한 모임, 행사, 커뮤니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세요. 귀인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관심 있는 분야의 세미나나 워크숍에 참여해보세요. 이런 자리에서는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교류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단, 너무 성과를 기대하기보다는 진정한 관심을 가지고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5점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라. 사람들은 긍정적인 에너지에 끌립니다. 귀인도 예외는 아닙니다. 항상 밝은 태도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해결책을 찾으려는 노력을 보인다면 귀인이 여러분에게 다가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미소를 짓고 친절한 말을 건네는 습관을 들이세요. 작은 행동들이 모여 여러분의 이미지를 긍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몇 년 전 한 젊은 창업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비전을 가지고 열심히 사업을 준비했지만 자금과 경험이 부족해 어려움을 겪고 있었죠. 그런데 그는 자신의 비전과 열정을 주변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이야기했고 도움을 받을 때마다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또 꾸준히 자신의 사업, 아이디어를 발전시키고 관련 기술을 배우며 자신의 역량을 키웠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참석한 네트워킹 이벤트에서 귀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귀인은 그의 진정성과 열정을 보고 투자와 멘토링을 해주었고 그의 사업은 크게 성장하게 되었죠. 이 창업자는 결국 자신이 받은 도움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돌려주며 새로운 귀인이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다른 예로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음악에 재능이 있었지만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자신의 꿈을 펼칠 기회를 얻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음악을 꾸준히 연습하고 지역 커뮤니티에서 무료 공연을 하며 열정을 표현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공연을 보러 온 관객 중 한 명이 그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당신의 음악에 감동받았습니다. 제가 도울 방법이 있을까요? 그 관객은 유명한 음악 프로듀서였고 그의 도움으로 청년은 음반을 발매하고 성공적인 커리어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예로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동료들을 돕고 팀의 성공을 위해 노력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했습니다. 그의 이런 태도는 상사와 동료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고 회사 내 중요한 프로젝트의 리더로 추천되었습니다. 그 프로젝트를 통해 그는 귀한 멘토를 만나 자신의 커리어를 크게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한 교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학생 한 명 한 명을 진심으로 대하며 꿈을 응원했습니다. 이 교사의 제자 중 한 명은 커다란 경제적 어려움에 처해 있었지만 교사의 지지를 받으며 학업을 이어갔습니다. 결국 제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연구원이 되었고 자신의 성공의 시작이 교사의 도움임을 알리며 그의 귀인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예로 작은 카페를 운영하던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손님 한 명 한 명에게 따뜻한 미소와 정성 어린 서비스를 제공하며 진심을 다했습니다. 이 카페를 자주 찾던 한 손님이 그녀의 진심과 열정을 알아보고 그녀가 새로운 사업을 확장할 수 있도록 투자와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그녀의 카페는 성공적으로 확장되었고 지역사회에서 사랑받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이렇듯 귀인은 우리가 진심으로 행동하고 꾸준히 노력하며 감사의 마음을 가질 때 나타납니다. 귀인은 우리 인생의 터닝포인트를 만들어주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귀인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귀인이 다가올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진정성을 가지고 자신의 가치를 보여주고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세요. 그리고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한다면 귀인은 반드시 여러분 곁에 다가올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귀인을 만날 준비가 조금은 되셨나요? 때로는 아주 작은 실천이 우리 인생을 크게 바꾸는 계기가 됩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마음속에 새긴 이 원칙들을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귀인이 여러분 곁에 다가왔을 때 그분에게서 배운 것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터닝포인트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귀인이 다가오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